가버런 바르고 홍콩으로 가버려! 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윤활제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. 저를 찾으시는 분들이 윤활제를 어떤 거 써야 해요? 라고 묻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가버런 비건젤입니다. 제품명 그대로 비건 인증받은 순식물성 윤활젤인데요. 이렇게 용기 및 파우치 휴대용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용기는 집에서 사용하고 휴대용은 십 밀리리터씩 소분되어 있어서 모텔이나 여행 가실 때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제가 왜 이 제품을 추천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윤활젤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? 제가 강조하는 딱 네 가지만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윤활이 잘 되어야 한다. 수용성. 두 번째, 질 건강을 해치면 안 된다. 약산성. 세 번째, 성분이 안전해야 한다. 안정성. 네 번째, 자극이 없어야 된다. 저자극성. 첫 번째, 수용성. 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수용성이어야 합니다. 저에게 질건조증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집에 있는 일반 오일을 발랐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어르신들은 들기름, 참기름을 이용하기도 했다죠. 이런 오일류는 질 점막에 흡수돼서 배출이 잘 안됩니다. 특히 질 내에 오래 남아있게 되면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고요. 또 정상 질액이 분비되는 분비샘을 막을 수 있어서 결국 질건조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사용 후에 물로 잘 닦이는 제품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가버런과 같은 수용성 제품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이유입니다. 둘째, 약산성. 질 건강을 위해서는 pH가 약산성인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질내 pH가 사 점 영에서 사 점 오인 정도의 약산성이 유지되어야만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데 가버런 비건젤은 pH 농도가 약산성입니다. pH가 약산성이 아닌 제품은 따갑고 쓰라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윤활제를 선택할 때 pH 농도가 약산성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셋째, 안정성. 수용성이더라도 인체에 좋지 않은 성분이 있는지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. 파라벤, 실리콘, 인공향료 등 좋지 않은 성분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. 넷째, 저자극성. 질 점막은 굉장히 예민한 부분입니다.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한 제품인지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저를 찾아오시는 여성분들께 많이 듣는 말 중에 윤활제를 바르면 따가워요 인데요. 이 말은 자극적인 윤활제를 사용할 경우에 생기는 문제입니다. 사용 시에 따갑다면 그 제품은 본인과 맞지 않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
자극이 더해지면 외음부 환경은 더욱 안 좋아집니다. 특히 가버런 비건젤의 여섯 가지 식물 유래 성분을 보면요. 동백나무 꽃 추출물, 녹차 추출물, 병풀 추출물, 보검 선인장 추출물, 유카립투스 잎 추출물, 코코넛 야자 열매 추출물, 비건 인증받은 순식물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한마디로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자연 유래 성분 순식물성 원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말이죠. 그래서 저 박혜성이 픽한 제품은 바로 가버런 비건젤입니다. 백 퍼센트 수용성이다 보니 바를 때마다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 굉장히 매끄럽게 윤활이 잘 됩니다. 가버런 비건젤 용기를 보니까 예쁜 향수 같고 정말 고급스럽죠? 새롭게 출시된 파우치 휴대용 제품도 십 밀리리터씩 소분되어 있어서 여행이나 데이트할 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고 좋을 것 같아요. 산부인과 티비가 추천하는 가버런 비건젤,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 라이프에 많은 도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행 갈 때 가버런 파우치 꼭 챙겨가세요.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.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.